여기 한국 때문에 부모까지 버릴 수밖에 없었다는 한 영국인 여성이 있습니다. 한국이 아니었다면 이 비극도 없었을 것이라며 바보같이 한국에 속았다며 통곡했다고 하는데요. 이 여성은 자신의 어머니를 한국에 데려와 그곳에 갔다가 마주한 충격적인 진실에 이럴 거면 듣지 않는 게 나았다고 소리치며 울부짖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한국이 그녀에게 무슨 짓을 했기에 이렇게까지 한국을 증오하고 미워하게 된 것일까요? 바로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런던에서 태어나 현재 서울 마포구에 살고 있는 엘리자베스입니다. 저는 사실 한국이라는 이야기만 들으면 눈물을 흘리곤 했습니다. 한국 때문에 사랑하는 엄마를 잃었다고 굳게 믿었거든요. 그러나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서울 한복판의 한 병원에 일어난 그 일 때문에 제 인생이 완전히 변해버렸거든요. 그 후로 저는 한국은 저희 제2의 조국이라고 말하고 다닙니다. 사실 저는 버클리 대학교를 졸업했는데 그곳 친구들은 이런 제게 한국에 물들었다면서 비웃곤 해요. 하지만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한 번만 한국을 가보라고, 모든 건 한국에 간 그날 바뀌었다고 답합니다. 이쯤 되면 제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제 이야기를 들려드려 볼게요. 어린 시절 저희 가정은 꽤 부유한 편이었어요. 아버지는 금융업계에서 승승장구하셨고 어머니는 케임브리지 대학교 영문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계셨죠. 노팅힐의 고급 주택가에서 살았는데 지금도 그 집의 아침 풍경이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어머니가 늘 아침 식사 때 틀어주시던 클래식 음악, 테이블 위에 놓여있던 따뜻한 스콘과 홍차의 향기. 하지만 행복했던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가 찾아왔고 아버지의 회사는 큰 타격을 입었어요. 레버리지를 높게 잡았던 투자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고 결국 회사는 파산 신청을 하게 되었죠. 저희 가족의 삶도 송두리째 흔들렸습니다. 그때 저는 15살이었어요. 매일 밤 부모님의 다툼 소리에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잠들곤 했습니다. 아버지는 점점 술에 의존하셨고 결국 부모님은 이혼을 선택하셨죠. 그날 이후로 아버지는 우리 곁을 떠났고 연락도 끊어졌습니다. 그렇게 어머니는 저를 키우기 위해 정말 많은 것을 포기하셨어요. 케임브리지 교수직을 그만두시고 런던의 사립학교로 자리를 옮기셨죠. 급여는 절반 이상 줄었지만 제가 다니던 학교와 가까운 곳이었거든요. 아침 일찍 수업 준비하시고 방과 후 수업까지 맡으셔서 추가 수입을 만드셨어요. 주말엔 개인 과외까지 하셨죠. 우리는 노팅힐의 큰 집에서 나와 브릭스턴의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어요. 예전처럼 레스토랑에 가거나 새 옷을 사는 일은 줄었지만 어머니는 늘 제게 미안해하셨죠. 엘리자베스, 미안해. 내가 이런 고생을 해서. 하지만 저는 행복했어요. 어머니와 둘이서 보내는 시간이 더 소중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시련은 오히려 저에게 새로운 꿈을 안겨주었어요. 금융위기가 어떻게 한 가정을 그리고 수많은 다른 가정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지 이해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에서 경제학을 공부하기 시작했고 놀랍게도 제가 꽤 재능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대학교를 결정해야 하는 시기가 되었고 어머니는 제가 케임브리지나 옥스퍼드에 가길 원하셨어요. 자신이 그랬듯 안정적인 교수가 되길 바라셨죠. 하지만 저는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싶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의 진원지였던 미국에서 공부하고 싶었어요. 특히 버클리 대학교의 경제학과는 제가 꿈꾸던 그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를 설득하는 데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내가 멀리 가면 난 또 혼자가 되는 거야. 그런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저는 제 꿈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장학금을 받아내고 나서야 어머니도 마지못해 동의하셨죠. 버클리로 떠나기 전날 밤, 어머니는 유난히 술을 많이 드셨어요. 평소 와인 한 잔이면 충분하다던 분이 그날은 보틀 하나를 비우셨죠. 엘리자베스, 미국에서 너무 서두르지 마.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2015년 가을, 그렇게 저는 버클리 캠퍼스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공항에서 배웅하시던 어머니의 뒷모습이 아직도 선명해요. 그때는 전혀 몰랐어요. 이곳에서의 선택이 제 인생을, 그리고 어머니의 인생까지 완전히 바꿔놓게 될 거라는 것을. 그리고 그 변화가 어머니의 오래된 상처와 맞닿아 있다는 것도 말이에요. 그렇게 저는 대학생으로서의 일상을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버클리에 도착한 첫 몇 달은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낯선 환경에 적응하느라 바빴고 수업도 만만치 않았거든요. 하지만 영국에서의 생활과 가장 큰 차이점은 다양성이었어요. 전 세계에서 온 학생들과 어울리면서 어머니가 그토록 경계하셨던 문화적 차이가 오히려 매력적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죠. 특히 아시아계 학생들과 친해지면서 어머니가 가지고 계신 편견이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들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개방적이고 자유로웠거든요. 점심시간에 함께 먹는 김치찌개, 주말에 함께 보는 한국 드라마를 보며 저는 조금씩 아시아 문화에 매료되어 갔습니다. 또한 2학년이 시작되던 해가을, 친구의 권유로 경제학 클럽에 가입했어요. 엘리자베스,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아시아 경제를 공부하기에 최고의 장소야. 친구 말대로였죠. 클럽에는 특히 아시아 출신 학생들이 많았고 아시아 경제에 대한 진지한 토론이 자주 있었거든요. 첫 모임이 열리던 날은 캘리포니아의 전형적인 가을 날씨였어요. 선선한 바람이 불고 하늘은 맑았죠. UC 버클리의 상징인 세터 게이트를 지나 도서관 세미나실로 향하는 길은 단풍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Welcome to Berkeley Economics Club. 제가 세미나실 문을 열자 첫 미팅을 진행하던 학생회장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자리가 거의 다 찼더군요. 유일하게 앞쪽에 한 자리가 비어 있었는데 그게 운명이었을까요? 혹시 여기 자리 있나요? 네, 앉으세요. 그렇게 김민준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는 학회장 옆에서 부회장을 맡고 있던 2년 선배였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스탠포드에서 학부를 마치고 버클리 대학원에 온 수재였죠. 그날 민준 선배는 한국의 재벌 시스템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발표를 했어요. 영국 금융 시스템과 비교하며 날카로운 분석을 이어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특히 질의응답 시간에 제가 던진 까다로운 질문에도 차분하게 답변하는 모습이 멋져 보였어요. 모임이 끝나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에도 그의 모습이 머릿속에 아른거렸죠. 물론 처음엔 단순한 학회 선후배 사이였어요. 경제학 클럽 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마주치고 가끔 도서관에서 공부도 같이 했죠. 민준 선배는 제가 생각했던 전형적인 아시아 남자와는 달랐어요.
유머러스하면서도 배려심이 깊었고 무엇보다 여성을 존중하는 태도가 인상적이었죠. 영국에서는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해석할까? 항상 세미나 준비를 하면서 민준 선배는 늘 제 의견을 물어보았어요. 아시아 경제를 바라보는 서구의 시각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그러다 자연스럽게 우리의 대화는 경제 이론을 넘어 서로의 문화와 가치관으로 이어졌습니다. 런던에서는 이맘때쯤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려 길거리마다 계피향이 가득해. 서울의 겨울은 또 다른 매력이 있어. 특히 남산에서 보는 설경은 정말 아름다워. 우리는 자주 캠퍼스 근처 카페에서 만났어요. 버클리의 가을이 겨울로 바뀌어가는 동안 제 마음도 조금씩 변화하고 있었죠. 민준 선배의 진지한 눈빛이 자꾸 신경 쓰이기 시작했고 그의 문자 메시지를 기다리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클럽 미팅이 끝나고 늦은 시간이었어요. 갑자기 쏟아진 비에 발이 묶였죠. 우산을 들고 나타난 민준 선배가 기숙사까지 바래다 주겠다고 했어요. 좁은 우산 아래 어깨를 맞대고 걸으면서 제 심장은 자꾸 빠르게 뛰었습니다. 엘리자베스, 나 다음 주에 한국 돌아가요. 갑작스러운 그의 말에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회사에서 좋은 제안이 들어왔거든요. 서울 본사. 그 순간 마음이 어려워졌어요. 좋아하는 사람을 이렇게 떠나보내야 하는 건가 싶었죠. 같이 가지 않을래요? 하지만 선배의 말은 예상외의 답변이었죠. 저를 놓치고 싶지 않다는 말과 함께 한국의 경제성장에 대해 이야기를 해주며 커리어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 또한 이 남자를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고심 끝에 한국을 가겠다고 결심했죠. 엄마, 저 한국에 가려고 해요. 런던에 계신 어머니께 영상통화로 제 결정을 말씀드렸어요. 민준 선배가 한국 대기업의 제안을 받았고 저도 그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다고요. 어머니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버렸어요. 절대 안 돼. 어머니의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하지만 엄마, 제가 알아보니 서울에 있는 국제금융기관에서 내 말 못 들었니? 절대 안 된다고. 예상은 했지만 어머니의 반응은 생각보다 더 격렬했어요. 며칠 뒤 어머니는 급히 버클리로 날아오셨죠. 동양이라니 말도 안 돼. 넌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어머니는 평소답지 않게 감정적이었어요. 이렇게까지 반대하실 일인가 싶기도 했죠. 엄마, 지금은 글로벌 시대잖아요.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안 돼. 제발 영국에 남아줘. 순간 어머니의 눈에는 절박함이 가득했어요. 그건 단순한 걱정을 넘어선 뭔가 다른 감정 같았죠. 엄마가 반대하시는 진짜 이유라도 말씀해주세요. 하지만 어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어요. 그냥 엄마를 믿어줬으면 해. 결국 어머니는 아무 설명도 없이 런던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제 결정이 확고하다는 걸 아시곤 연락을 끊으셨죠. 매일 보내는 제 메시지에는 답장이 없었고 주말마다 거는 전화는 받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저는 졸업을 앞두고 한국행을 준비하는 동안 어머니의 빈자리가 더욱 크게 느껴졌어요. 영국에서 홀로 지내시는 어머니를 두고 떠난다는 죄책감에 잠 못 이루는 밤도 많았죠. 그리고 제대로 된 이유를 설명조차 안 해주시는 어머니가 너무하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인천행 비행기를 타기 전날 마지막으로 이메일을 보냈어요. 엄마, 저 떠나요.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꼭 보여드릴게요. 언제든 연락해주세요. 사랑해요. 비행기 창밖으로 영국의 마지막 풍경을 바라보며 어머니의 반대 이유를 끝내 알지 못한 채 떠나는 게 마음에 걸렸어요. 그렇게 심란한 마음을 뒤로하고 저는 한국으로 향했답니다. 그렇게 가게 된 한국은 정말 예쁜 도시였습니다. 서울의 봄은 생각보다 더 아름다웠어요. 여의도 한강공원의 벚꽃이 만발할 때면 런던의 리젠트 파크가 떠올랐죠. 어머니와 함께 산책하던 그곳이요. 그래서 더욱 그리웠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렇게 저는 치열한 취업 준비를 한 덕에 국제투자은행 서울지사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모든 게 낯설었죠. 업무 미팅 중에 오가는 한국어를 알아듣지 못할 때면 속상했고 회식 문화에 적응하느라 애를 먹기도 했어요. 하지만 동료들은 제가 적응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도와줬답니다. 엘리자베스, 이거 한번 먹어봐요. 한국 사람들은 스트레스 받을 때 매운 거 먹으면서 푼다고 하거든요. 점심시간이면 동료들이 떡볶이나 김치찌개를 권했어요. 처음엔 매워서 눈물을 흘리기도 했지만 이제는 제법 한국 음식과 친해졌답니다. 또 퇴근 후엔 한국어 학원에 다녔어요. 어느 날은 수업이 끝나고 혼자 한강변을 걸으며 어머니께 보낼 메시지를 썼다가 지우기를 반복했죠. 엄마, 오늘은 처음으로 동료들과 농담을 나눴어요. 제 서툰 한국어에 다들 웃었지만 그래도 기뻤어요. 엄마도 이곳의 봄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결국 보내지 못했어요. 답장 없는 메시지를 보내는 게 더 이상 의미 없게 느껴졌거든요. 민주는 바쁜 와중에도 저를 챙겼어요. 주말이면 서울의 여기저기를 함께 다녔죠. 북촌의 한옥마을에서 전통차를 마시고 광장시장에서 길거리 음식을 맛보고 남산타워에 올라가 야경을 바라보기도 했어요. 엘리자베스, 한국에 온 게 후회되진 않아? 어느 날 민준이 조심스레 물었어요. 아니, 그저 엄마가 보고 싶을 뿐이야. 그렇게 저는 매일 밤 잠들기 전에는 어머니의 인스타그램을 들여다보는 게 습관이 되었어요. 새로운 게시물이 올라올 때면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 어머니는 여전히 케임브리지에서 강의를 하고 계셨고 주말이면 정원을 가꾸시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최근 몇 주간 어머니의 게시물이 뜸해졌어요. 마지막 사진에서 어머니는 전보다 훨씬 마르신 것 같았고 안색도 좋지 않아 보였죠. 불안한 마음에 외할머니께 연락을 드렸지만 별일 없다는 답변만 돌아왔어요. 그렇지만 무슨 일이라도 있을까봐 걱정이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늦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영국에서 걸려온 번호를 보자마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죠. 할머니의 전화였어요. 엘리자베스. 오랜만에 듣는 외할머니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할머니, 무슨 일이세요? 네, 어머니가 어제부터 병원에 계시니. 순간 온몸에 힘이 빠졌어요. 어머니는 평소 감기 한 번 걸리지 않으시던 분이었거든요. 게다가 혼자서 모든 걸 해내시던 분이 병원에 입원하셨다는 건 뭔가 심각한 일이 있다는 뜻이었죠. 저는 손을 덜덜 떨며 전화를 이어나갔습니다. 의사 선생님 말씀이 정밀검사가 필요하대. 어디가 아프시다고요? 최근에 식사를 잘 못하시고 체중이 많이 줄으셨어. 그렇게 통화가 끝나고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새벽녘은 평소와 다름없이 고요했지만 제 마음은 폭풍우 치는 것 같았죠. 지금 바로 영국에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아침 일찍 민준에게 전화했어요. 내가 비행기 예약할게요. 혼자 가기 힘들 텐데. 아니에요. 제가 혼자 다녀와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런던행 비행기를 기다리는 동안 지난 6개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어머니의 마지막 모습, 답장 없는 메시지들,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그 헬스칸 얼굴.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던 걸까? 어머니 곁을 지켜드렸어야 했던 걸까? 저는 순간 너무나 큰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모든 게 제 탓인 것만 같았어요. 그렇게 저는 런던에 도착했고 비행기에서 내린 후 곧장 병원으로 향했어요. 복도를 걸으며 심장이 터질 것 같았죠. 6개월 만에 뵙는 어머니가 걱정되면서도 한편으로는 두려웠어요. 그렇게 급하게 병원으로 달려가 병실 문을 열자 창백한 얼굴로 누워 계신 어머니가 보였어요. 평소보다 훨씬 마르신 모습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엄마, 엘리자베스. 어머니는 힘없이 미소 지으셨어요. 그 순간 모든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졌죠. 그저 어머니 곁에 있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왜 아프신지 진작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어요? 너에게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어머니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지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무언가 제가 모르는 걱정이 있으신 것 같았죠. 그리고 다음 날 의사 선생님께서 저희를 따로 불러 이야기를 나누자고 하셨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전 몰랐어요. 이 순간이 우리 모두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거라는 걸. 췌장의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때 의사의 말씀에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어머니는 이미 이 사실을 알고 계셨던 걸까요? 의사는 최대한 빨리 수술을 진행해야 한다고 했지만 영국의 의료 시스템 상 수술 일정을 잡는 데만 몇 달이 걸릴 거라고 했어요. 병실로 돌아와 어머니 곁에 앉았어요. 어머니는 창밖만 바라보고 계셨죠. 엄마, 미안해, 엘리자베스. 내가 이런 모습을 보게 해서. 그때 문득 민준의 말이 떠올랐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특히 암 치료는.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한국에서 치료받으시면 어떨까요? 어머니의 눈이 커졌어요. 한국이라고. 네, 민준이 알아봤는데 서울의 큰 병원들은. 어머니는 갑자기 고개를 세게 저으셨어요. 안 돼. 거긴 안 돼. 하지만 엄마, 여기선 수술 일정도 언제 될지 모르고 아시아가 이곳보다 나을 리 없잖아. 그쪽 사람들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곳이야. 순간 어머니의 반응이 이상했어요. 단순히 한국 의료 시스템을 불신하는 것 이상의 무언가가 있어 보였죠. 마치 오래된 상처를 건드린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나 더 이상 말씀하고 싶지 않으셨던 것 같아서 묻지 않았죠. 하지만 저는 어머니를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어머니를 설득하는 데 힘을 쏟았습니다. 민주는 매일 밤 영상통화로 한국 병원들의 자료를 보내왔고 수술 성공률과 치료 과정을 상세히 설명했죠. 어머님, 제가 책임지고 모시겠습니다. 부모님도 어머님을 기다리고 계세요. 마침내 어머니가 입을 여셨어요. 엘리자베스, 사실, 하지만 그때 간호사가 들어와 치료 시간을 알렸고 어머니의 말씀은 그대로 중단되었죠. 일주일 후 어머니는 결국 한국행을 결심하셨어요. 런던에서는 수술까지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죠. 하지만 그건 단순한 치료를 위한 결정이 아닌 것 같았어요. 비행기표를 예약하는 동안 어머니는 계속 무언가를 말씀하시려다 그만두셨거든요. 그렇게 타게 된 한국행 비행기 안에서 어머니는 계속 창밖만 바라보셨어요. 마치 30년 전 어떤 기억 속으로 빠져드신 것처럼요. 그때 전 몰랐어요. 어머니에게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의미였는지, 그리고 우리가 마주하게 될 운명의 장난을. 서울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어머니는 처음으로 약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엘리자베스, 내가 선택한 그 나라에 대해 해야 할 이야기가 있구나. 어머니가 말씀을 시작하시려는 그때였어요. 갑자기 어머니의 얼굴이 새하얘지더니 극심한 복통을 호소하셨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어요. 어머니가 입을 틀어막으셨지만 손가락 사이로 새어나오는 선홍빛 피가 보였어요. 당황한 저는 승무원 호출 버튼을 눌렀죠. 기내에 의사가 있으신가요? 기내 방송이 울렸고 다행히도 한국인 의사 한 분이 계셨어요. 의사 선생님은 신속하게 어머니의 상태를 체크하셨죠. 항공사 자체 의료진과 통화가 필요합니다. 한국인 승무원이 재빨리 지상의 의료진과 연결했고 LA까지 4시간이 남은 상황에서 회항을 해야 할지 논의가 시작됐어요. 환자분, 비상약으로 증상을 조절하면서 인천까지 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다행히 어머니의 상태는 응급조치 후 안정을 찾았어요. 승무원들은 1등석에 평평한 침대를 내어주었고 15분마다 상태를 체크하며 어머니를 돌봐주셨죠. 지상의 의료진과 계속 연락하고 있습니다. 인천공항에는 이미 응급팀이 대기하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 한국인 승무원의 능숙한 대처와 친절한 태도에 어머니도 안심하신 듯했어요. 한국의 대형 병원과도 연락했습니다. 공항에서 바로 이송이 가능하도록 조치해 두었어요. 승무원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시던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셨어요. 걱정 마. 이제 괜찮아. 남은 비행시간 동안 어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고 계셨어요. 가끔 찡그리시는 표정을 보면 아직 통증이 있으신 것 같았지만 더 이상의 심각한 상황은 일어나지 않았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 한국인 의사와 승무원들이 아니었다면 엄마의 상태는 더 나빠질 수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비행기에서 내리면서 승무원과 의사에게 감사함을 전했죠. 그렇게 어느덧 비행기가 한국에 도착했고 인천공항에 착륙하자마자 대기하고 있던 응급팀이 신속하게 어머니를 이송했어요. 민준도 이미 공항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고요. 구급차 안에서 어머니는 또다시 제게 무언가 말씀하시려 했지만 의료진이 말씀을 삼가시라고 만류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서울의 대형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창밖으로 빠르게 지나가는 서울의 풍경을 보며 문득 생각했어요. 어머니가 비행기에서 하시려던 그 이야기는 무엇이었을까 하고요. 그렇게 어머니와 병원에 도착한 지 일주일이 지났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정말 놀라웠어요. 어머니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면서 매번 감탄하셨죠. 영국에서는 몇 달씩 기다려야 했던 검사들이 하루 만에 이뤄졌고 담당 의사 선생님은 매일 회진을 도셨어요. 캐서린 씨, 오늘은 상태가 많이 좋아지셨네요. 의사 선생님의 꼼꼼한 설명은 매번 감동이었어요. 영어로 된 치료 계획서까지 준비해 주시고 통역 간호사도 항상 대기하고 있었죠. 어느 날 밤, 점적을 맡고 계시던 어머니가 문득 저를 부르셨어요. 무언가 결심하신 듯한 눈빛으로 제게 말씀하셨죠. 엘리자베스, 저 서랍 좀 열어줄래? 그때 어머니는 오래된 가죽 다이어리를 꺼내셨어요. 이걸 내게 보여주고 싶었단다. 1990년에 케임브리지. 어머니가 대학생이었을 때의 일기였어요. 첫 장을 펼치자 낡은 폴라로이드 사진 한 장이 나왔습니다. 도서관으로 보이는 곳에서 찍은 사진 속에는 젊은 어머니와 한 중국인 남성이 있었어요. 리웨이는 경제학 박사과정 학생이었어. 도서관에서 처음 만났지. 내가 셰익스피어 원서를 고르고 있을 때 그가 다가와서 중국 고전문학과 비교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했었어. 매주 금요일 저녁이면 차이나타운의 작은 딤섬 집에서 만났다고 해요. 리웨이는 항상 재스민차를 주문했고 어머니에게 중국어를 가르쳐주겠다며 종이에 한자를 그려가며 설명했대요. 어머니의 일기장에는 그때의 기록들이 고스란히 남아있었어요. 리웨이가 써준 한자들, 말린 재스민 꽃잎, 영화 티켓들. 그러다 어느 날 리웨이가 갑자기 중국에 다녀와야 한다고 했어. 가족 일이 있다면서. 하지만 한 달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지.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날은 케임브리지의 작은 중식당에서 있었던 일이야. 점심시간에 우연히 들렀다가 그를 마주쳤어. 리웨이는 고급스러운 차림의 여성과 앉아 있었지. 처음에는 날 못 본 줄 알았어. 하지만 그의 시선이 나와 마주쳤을 때 그는 재빨리 고개를 돌렸어. 마치 날 모르는 사람처럼. 어머니는 잠시 숨을 고르시더니 계속 이어가셨어요. 난 믿을 수 없어서 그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어. 2시간을 서서. 그리고 마침내 마주쳤을 때 그가 한 말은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미스 스미스, 당신과 나는 그저 도서관에서 몇 번 마주친 사이일 뿐입니다. 그 여자는 베이징 고위 관료의 딸이었더구나. 이미 약혼자였던 거야. 그때 어머니의 손이 떨렸어요. 그때 난 이미 2달째였어. 그에게 말하고 싶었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 그의 차가운 눈빛을 보고 나서는 도저히. 갑자기 어머니가 재빨리 손을 들어 입을 막으셨어요. 저는 너무 놀라 호출벨을 눌렀고 순식간에 달려온 간호사님이 와서 약을 넣어주시고 처치를 해주셨어요. 그제야 진정한 어머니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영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야. 이렇게 빠른 대처가. 여기 의료진들은 마치 천사 같구나. 잠시 호흡을 고르신 어머니가 다시 말씀을 이어가셨어요. 그래서 내가 아시아 남자와 사랑에 빠졌다고 했을 때 모든 게 다시 떠올랐던 거야. 하지만 이제 보니 내가 너무 어리석었던 것 같구나. 저는 순간 울컥했습니다. 어머니 나름의 이유가 있을 것이라곤 생각했었는데 이런 이유였다니. 저는 지난날 어머니를 원망한 순간들이 후회되었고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어머니는 괜찮다면서 따뜻하게 저를 안아주셨죠. 그때 창밖으로 반짝이는 서울의 야경이 보였어요. 매일 아침 정확히 7시에 회진이 시작되고 검사 결과는 실시간으로 앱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이곳. 어머니는 이제 이 낯선 나라에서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고 계신 것 같았어요.
여기 와서 보니 세상이 참 많이 변했더구나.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영국보다 몇십 년은 앞선 것 같아. 그리고 민준이는 리웨이와는 전혀 다르구나. 어머니의 치료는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우리의 마음속 오래된 상처는 조금씩 아물어가고 있었답니다. 치료가 시작된 지 2달이 지났어요. 어머니는 점점 한국이라는 나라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고 계셨죠. 특히 병원의 모든 것이 신기하다고 하셨어요. 엘리자베스, 여기 봐. 병원 앱으로 다음 진료 일정이 알림으로 오네? 심지어 주차 위치까지 알려준다고. 어머니는 마치 새로운 장난감을 발견한 아이처럼 즐거워하셨어요. 항암 치료를 받으러 가는 날이면 간호사들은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따뜻한 담요를 미리 준비해두었고 치료가 끝나면 어머니의 상태를 살피며 따뜻한 차를 건네주었죠. 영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야. 이런 섬세한 케어가. 특히 시어머니의 정성이 어머니를 감동시켰어요. 매일 아침 죽을 끓여오시고 한국 전통 방식으로 달인 건강차를 가져다 주셨거든요. 처음에는 낯설어 하시던 어머니가 이제는 먼저 레시피를 여쭤보실 정도예요. 캐서린, 이건 우리 어머니께 배운 비법이에요. 항암 후유증에 특히 좋아요. 정말 고마워요. 이제야 알겠어요. 왜 우리 딸이 이곳을 선택했는지. 어느 날은 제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병실에서 두 어머니가 함께 웃고 계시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젊은 시절 사진을 보여주시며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어요. 언어는 달라도 딸을 사랑하는 마음만은 똑같았나 봐요. 또 주말이면 휠체어를 타고 병원 근처 공원을 산책했어요. 어머니는 한국의 도시 공원이 이렇게 잘 정비되어 있다는 것에 놀라셨죠. 심지어 공원 화장실도 이렇게 깨끗하다니. 런던의 시의원들이 여기 와서 배워야 할 텐데. 때로는 힘든 날도 있었어요. 항암치료 후유증으로 괴로워하실 때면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셨죠. 미안해, 엘리자베스. 내가 이런 모습을 봐야 해서. 엄마, 이제 제가 엄마를 돌볼 차례예요. 어머니의 얼굴색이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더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됐어요. 과거의 이야기, 서로의 아픔, 그리고 앞으로의 꿈까지. 참, 다음 주에 민준이네 가족들이 삼계탕을 끓여준다고 하더구나. 엄마가 이제 한국 음식도 잘 드시네요. 약이 아닌 음식으로 몸을 다스린다는 게 신기해. 여기 사람들은 이런 지혜가 있구나. 창밖으로 노을이 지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병실 창가에 앉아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죠. 30년 전에 내가 이런 미래를 상상이나 했을까? 내 딸이 이렇게 훌륭한 선택을 하게 될 줄은. 순간 어머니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노을빛에 반짝였어요. 그건 더 이상 아픔의 눈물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향한 기쁨의 눈물이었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머니의 치료가 끝난 지 1년이 지났어요. 지난 1년을 되돌아보며 정말 많은 일들을 되새기게 되었죠. 제가 서울에 왔을 때 흩날렸던 벚꽃들이 다시 피어나고 다시 흩날리고 있는 모습을 보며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인연은 제게 많은 것을 가르쳐줬어요. 단순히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는 것을 넘어 삶의 본질적인 가치를 깨닫게 되었죠. 영국에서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여기서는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또한 가족의 의미도 새롭게 알게 됐죠. 시어머니께서 항암 치료 중인 어머니를 위해 매일 아침 죽을 끓여오시던 정성, 바쁜 와중에도 매주 어머니를 문병 오시던 시아버지의 발걸음, 그들에게 가족은 그저 혈연관계가 아닌 서로를 보듬고 이해하는 관계였어요. 의료 시스템을 통해서는 사회의 발전된 모습을 봤어요. 최첨단 장비와 효율적인 시스템도 좋았지만 더 중요한 건 환자를 대하는 태도였죠. 의료진들의 세심한 배려는 치료 과정의 힘든 시간을 이겨내는 큰 힘이 되었어요. 무엇보다 어머니와의 관계가 달라졌어요. 어머니의 오래된 상처를 이해하게 되었고 어머니도 제 선택을 인정해 주셨죠. 지금은 런던과 서울을 오가며 지내시는데 오히려 그때의 아픔이 우리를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한국은 제게 또 다른 고향이 되었어요. 이곳에서 저는 새로운 가족을 얻었고 어머니는 상처를 치유받았으며 우리는 더 깊은 신뢰를 쌓을 수 있었죠. 때로는 가장 두려웠던 선택이 가장 큰 선물이 된다는 걸 이제야 알 것 같아요. 창밖에 벚꽃이 흩날리는 모습이 마치 축복처럼 느껴지네요. 이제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한국행을 선택한 그날, 그것은 단순한 결정이 아닌 운명의 선물이었다고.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길었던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어요. 행복하세요.